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기쁜 언박싱을 <laughs> 하기 위해서 앉았고요. 네, 일단은 늘 그렇듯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제가 굉장히 <laughs> 열심히 이렇게 재채기 하면서 옷에 저리 가세요. 네, 제가 열심히 기다렸던 가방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말해도 매장에서 찍어온 <laughs> 영상이 앞에 편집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미 아실 텐데요. 바로 버킨, 토고 버킨 블랙 30입니다.
음.
금장이고요. 아직 이렇게 좀 뽀샤시해요.
아직 그 파우더가 있나 보다.
아직 뽀샤시해요. 네. 아시다시피 언니가 이미 30 블랙을 가지고 있어요. 금장으로서 언니가 <laughs> 갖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를 이제 사갖고 온 거고요. 저는 블랙으로 25를 또 똑같은 걸 가지고 있어서 사용한 지 몇 년 된 것과 좀 비교도 해서 보여드리고 사이즈도 좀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버킨 30 토고 가죽으로 89번 블랙 컬러. 지금 현재 가격은 2023년 9월 기준 1,667만 원입니다.
1667만 원.
별로 많이 안 올랐어요.
제가 구매했을 때가 1400 후반대였나, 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런 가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제가 이전에 구매했었던 30 사이즈의 가격을 이전 인보이스를 찾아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작년 중순이 지나면서부터 이제 1,000만 원이 넘는 가방들에는 린디도 심지어는 포함이 된다고 하는데 serial number가 인보이스에까지 찍혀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콘스탄스에도 그랬고 켈리에도 그랬고 개별적으로 serial number가 인보이스에까지 찍혀 있는데 저는 사실 가방 안에 이 serial number가 찍혀 있는지는 확인해 보진 않았고요.
음,
박스를 좀 치우고 이야기를 재개해 보도록 할게요. 올해 4월 정도부터 나오는 가방들은 사실 2월에도 그랬던 것 같기는 한데 비닐 포장이 안 되어서 나오고 그 종이로 끈만 이렇게 둘러져서 나와요.
음.
그리고 저는 요번 거는 레인코트 커버를 못 받았어요.
안 나오는 거라면서요, 이제.
네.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booklet만 있고 레인 커버는 따로 알아봐 주겠다고 했으니까 이제 직원들이 수리와 관련된 AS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정보를 모른다고 해요.
네. 음.
이제는 admin 직원들만 그런 부분을 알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확인을 한 다음에 저도 대답을 듣는 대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눈물 자국이라고 하는 자국이 거의 없어요.
근데 제 것도 눈물 자국이 없잖아요. 제 생각에는 이상하게 블랙의 특성인가 싶기도 하고, 우리 것 말고도 다른 버킨들도 블랙은 눈물 자국이 심한 버킨을 별로 보긴 힘들어.
블랙의 특성인가?
근데 이상하게
그러면은 그거는 블랙의 특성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카렐 컬러들은 우리들 것도 그렇지만 다른 외국인들 것들을 봐도 눈물 자국들이 조금 있죠.
지금 스티커 예쁘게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버킨은 사실 구조가 다 기본적으로 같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게 없겠지만
그리고 전 심지어 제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더욱더 <laughs> 크게 볼 게 없다.
감흥 없음.
일단은 사이즈도 똑같고 하드웨어도 똑같고 가죽까지 똑같아가지고.
근데 저는 35가 아니면 25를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30의 첫 시작은 좀 이걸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쵸. 25 아니면 35지. 30은 항상 내가 드니까 네가 오히려 25랑 35로.
엄마하고 언니는 30을 많이 드는데 나는 25 아니면 35였기 때문에 이렇게 보통은 걸겠죠?
네.
오, 새가방 냄새. 토고 가죽이기 때문에 더 보탤 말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조금 보들보들한 시즌의 가죽인 것 같아요.
그래요?
언니 것보다 더 부들부들한 것 같아. 좀 처짐이 있을 듯?
제 거는 제가 좀 잘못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제 가죽은 제가 좀 잘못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어서.
더 이야기할 것 없이 25하고 바로 좀 비교를 들어가 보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느낌이?
그러네. 이 정도의 차이가 사이즈가 날 줄을 몰랐다. 그치?
사이즈 면에서 이 정도까지 차이가 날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막상 이렇게 옆으로 놓고 보니까 특히 우리가 옷에 이렇게 대보거나 하는 게 아니라 가방하고 가방만 side by side로 놓으니까는 사이즈가 좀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하드웨어 자체도 좀 이렇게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요. 비율상 좀 느낌이 많이 다르죠. 색은 별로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건.
동일하네요. 완전히.
그리고 옆을 봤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돼서 보면 좀 더 알기 쉽지 않을까?
어, 그쪽도 차이가 심하네. 사이즈 차이가 꽤 있구나.
실제로 가로 길이 차이가 5cm라는 거는 이미 익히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들어가는 물건은 거의 2배?
두 배 가까이.
2배 가까이 날 거예요. 실제로 엄마 30 사이즈의 버킨들을 가끔 빌려서 들 때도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거든요.
음.
매장에서 담당자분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말 험히 쓰지는 않겠지만 막 쓰겠다.
음.
그러니 10년 뒤에 똑같은 것도 달라.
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는 이 친구를 좀 과감히 자주 들 예정이고요.
음. 수납도 좋고 또 그리고 버킨 블랙이 갖고 있는 고아한 느낌을 잃지 않는데 또 워낙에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의 가방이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에도 또 출근할 때에도 잘 들일 수 있겠죠. 어디를 가든지.
Night and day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는 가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마 잘 안 잡힐 거예요. 너무 까매서.
그렇죠. 뭐가 보이긴 힘들어.
요 안쪽에 그냥 슬릿 포켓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는 늘 그렇듯 지퍼 포켓이 있습니다. 요즘은 각인이 어디 있을까? 같은 위치에 있을까?
찾아보세요, 한번.
네.
저희 때랑은 같은 위치에 있지 않을 수도 있겠죠.
아주 옛날에는 이 안에 있었죠.
네.
근데 제가 요게 25가 X각인인데 X각인 때부터는 요 사이드로 바뀌게 됐고 지금도 아마 여기 있지 않을까요?
음,
아, 네, 지금도 여기 있네요.
위치는 같구나.
네, B각인이니까 올해 거가 맞고요.
네.
그리고 시리얼이 가방에 새겨져 있는지조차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 시리얼이 어떻게 쓰여지는지도 잘 얘기해주지 않잖아요.
맞죠.
그런 것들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르메스에서는 항상 그래서 사용을 하다가 어느 날 시리얼이 어머 여기 있네 하고 발견하면 그때 여러분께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저는 그동안 가방을 참 잘 써서 어디 하나 흠이 있는 곳이 없어요. 근데 많이들 이런 코너들에 상처가 난다고 하니 사용하실 때 조금 신경 쓰면은 좋을 것 같고, 버킨은 늘 그렇듯 밑에 발이 달려 있습니다. 이 발은 사이즈와 무관하게 4개만 있어요.
맞아요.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사이즈와 무관하게 이 자리에 금박으로 에르메스라고 새겨져 있고요. 굉장히 배가 불러요. 이렇게 줄을 또 이렇게 놓고 보니까.
그러네요. 또 그리고 사이즈가 다르니까 느낌도 엄청 다르긴 하다.
그래서 남들 많이 하는 그거 한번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30과 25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많이들 하더라고. 35까지 해가지고 넣긴 넣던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한번 해볼게요. 어머, 들어가죠? 어머. 따란. 35회까지 넣어보는 무리를 하진 않을게요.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는 거. 해외에서 부득이하게 여러 개 가방을 사이즈별로 들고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포개더라고요.
음,
가죽 두께나 이런 면에 있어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다만 무게는 상당한 차이가 나요.
다 있죠.
그런 의미에선 25가 정말 가볍고 좋아요. 에센셜 정도만 딱 들어가고, 저는 보통 지갑, 늘 제가 쓰는 코스메틱 파우치, 휴대폰, 퓨렐 이 정도를 집어넣는데, 그럴 때 이 안에다가 에르메스 정식 발매인 4B를 쓰거든요. 30은 무게에 따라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너백을 주문을 해서 쓸지 아니면은 그냥 4B를 사용을 할지.
근데 너도 30을 그냥 새롭게 시작하면 블랙으로 시작하겠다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러는 거지만, 뭐 항상 내 거를 봤던 거여가지고 너도 이렇게 켈리 골드 때에 비해서는 차분하게 설명을 한다, 되게.
맞아. 내가 든 모습을 보면서도 그 거울로 집에 있는 거랑 <laughs> 우리가 같이 들질 않잖아.
어, 똑같은데? 어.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지금 다음 쿼터에 대한 생각이 벌써부터 있는데 고민이 많아요.
네.
그래서 토고 골드 금장으로 30을 갈지 아니면은 셀리의 나타나 끄레나 이런 거 앱송으로 해갖고 25나 30으로 갈지.
저는 없는 컬러칩을 좀 추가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치만 골드도 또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굉장히 배가 부를 것 같은 느낌이 또.
그쵸. 그런 것도 있겠죠, 아무래도.
<laughs> 네.
아시다시피 에르메스에서 쿼터백은 1년에 2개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매장에서 그 소위 말하는 other bag이라고 하잖아요. 쿼타가 아닌 가방들은 콘스탄스나 켈리 패밀리가 아니면은 지금으로서는 받을 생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또 열심히 차근차근 나아가서 내년 쿼타를 시작할 때쯤 다시 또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당분간은 쿼타를 멈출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당장 내일부터 뛸 거예요. 언니랑 같이 하려고 언박싱도 하루 기다렸기 때문에
네.
내일 또 찍어서 브이로그에서 여러분 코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